유월 십팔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기대하며 사용하십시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삼 장에서는 날마다 성전문 앞에서 구걸하던 한 남성이 등장합니다. 그는 마흔이 넘었고 태어날 때부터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갈 때 그 남성이 그들에게 다가가 구걸했습니다. 두 사람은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기적이 일어났음을 확신하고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남성의 발목뼈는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광스럽게 치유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이름을 사용하고 상황과 환경에 대해 그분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기대하며 사용하십시오. 만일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분의 이름도 믿어야 합니다. 당신은 확신과 믿음으로 그분의 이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그 남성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할 때 성경은 그 남성의 발목뼈가 힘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의 뼈가 힘을 받는 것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 뼈 안에서 역사하는지 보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영역에서는 당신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이 행하기 전까지는 그 변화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당신은 그 변화를 기대하기 때문에 행할 수 있습니다. 기적을 기대하지 않았다면 베드로는 그 남성을 잡아 일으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자신의 도시, 국가, 민족, 온 세상에 줄 것이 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 의가 임하도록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우리를 그분의 이름 안에서 보내셨습니다. 영생은 이제 그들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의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십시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약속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름을 실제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위치 안에서 예수님처럼 기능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시행하든지 주님께서는 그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그것을 행하신다고 우리에게 미리 언약을 주셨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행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얹으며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우리에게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따라 믿고 행할 때에, 단순히 믿고 행동할 때에 그 이름은 우리의 사역과 삶과 그들의 살, 삶 가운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항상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보장해 주시는 당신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적인 영역에서 호의로 이미 그것들이 활성화되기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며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그 이름을 사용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